이번에 수사기밀 유출과 관련해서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검언 유착이 있었고 이 판결문에 나오듯이 검찰이 언론을 활용해 관련 수사 정보를 적극적으로 브리핑한다. 우리 총장 후보자께서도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저는 검사로 있는 동안에 언론하고 그렇게, 그렇게 한 적이, 예, 알겠습니다.
자, 잠깐, 잠깐 들어보세요.
네. 네, 예.
저는 이러한 수사 관행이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티타임제 부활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 언론의 견제와 감신다, 감시를 당한다고 표현하셨는데 실제로 현실에서 언론의 견제 감시가 아니라 검사들에 의해서 주도적으로 표적 수사, 수사의 동력을 얻기 위한 그러한 수사로 남용되는 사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이것은 자랑할 만한 일이 아니다. 이 점에 대해서, 이 점에 대해서 적어도 사법 행정처 당국과 어떤 협조를 했다는 그런 차원이 넘어서 어떻든 수사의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차원에서 언론 플레이를 했다는 그런 관행이 있었고, 그런 측면에서 그거를 지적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적어도 유감이라는, 앞으로 상당히 자제돼야 될 문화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답변하십시오.
제가 중앙지검 특수일부장으로 일 년 칠 개월을 근무했습니다. 일 년 칠 개월 동안 법조 출입하는 기자분들하고 식사를 함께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언론에 계신 분들하고 저희가 가깝게 지낼 수는 있지만 그분들에게 견제와 감시 비판을 받는 것이 공직자로서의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청문 준비 과정에서도 보면 법조에 출입하시는 여러 기자분들이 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판 기사를 쓰시는 걸 봤습니다. 검사로 근무하는 동안 언론에서 저에 대한 비판 기사를 쓸 때 제가 사실관계에 대해서 해명을 드린 적은 있지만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거나 또는 제가 어필을 하거나 화를 내본 적이 없습니다. 공직자로서 어쩔 수 없는 뭐 어쩔 수 없는 저의 그 운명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언론과 검찰이 밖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로 유착되어서 갈 수 없습니다. 뭐 김의겸 의원님도 계시고 하시지만 정말 언론에서 저희들한테 가혹하게 보십니다. 매일매일 저는 언론을 뜯어보고 그 비판과 견제와 감시에 대해서 저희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없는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